초등학생들을 학교에서 오후 8시까지 돌보는 늘봄학교가 오는 3월부터 경북에서 시범 운영됩니다. 교육청은 맞벌이 부부 등 학부모들의 부담을 덜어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지만 교원단체에선 교사들의 업무 부담이 늘어난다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정필문 기자의 보도입니다.
늘봄학교의 핵심은 초등학교에서 오후 8시까지 돌봄과 방과 후 교육을 제공하는 겁니다. 정부는 올해부터 경북을 포함한 5개 시도에서 먼저 시범 운영을 시작해 오는 2025년 모든 시도에 전면 도입할 예정입니다. 이에 따라 경북은 희망학교를 신청받아 오는 3월 새학기부터 40곳에서 늘봄학교를 운영합니다. 오후 8시까지 학생들을 돌보고 방과 후 프로그램에 저녁 간식도 무상으로 제공해 맞벌이 부부의 돌봄 고민을 상당 부분 덜 수 있을 것으로 교육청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에게 정규 수업 전후로 양질의 돌봄 서비스를 제공해서 이제 학부모의 돌봄 부담도 경감하고 교육 격차를 좀 해소하기 위해서 늘봄학교 시범교육청으로 신청을 했습니다.
여기에 어차피 2년 후에는 늘봄학교가 전국적으로 확대되고 120억 원에 달하는 정부 예산을 지원받을 수 있는 점 등도 경북교육청이 시범 운영에 나선 배경으로 작용했습니다. 하지만 현장에선 반대의 목소리가 만만치 않습니다. 제대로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성급하게 시범 운영에 뛰어들었다는 지적과 함께 무엇보다 교사들의 업무가 가중될 거라는 우려가 크기 때문입니다. 학생 교육에 집중해야 할 학교와 교사들에게 보육의 역할까지 맡기는 건 혼란과 부작용을 가져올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단순히 이제 교사가 업무가 많아져서 하기 싫다, 뭐 투덜거림, 투정 이런 것이 아니라 실제로 이 업무량이 늘어남에 따라서 학교에서 직접 수업이나 교육을 담당해야 될 교사들의 어떤 그 역량이 그쪽으로 분산되어서 수업 준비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양질의 돌봄 서비스로 학부모 부담은 경감하는 반면 학교에선 교육과 돌봄에 대한 부담이 더욱 커지는 상황. 당장 한 달 앞으로 다가온 늘봄학교 운영에 기대만큼이나 고민도 깊어지고 있습니다. HCN 뉴스 정필문입니다.